압도적 재미 매불쇼 진짜 생방으로 힘 빼고 함께하고 있습니다.
네, 자, 이제는 저희가 또 술 취한 시간인데 술, 이거 또 어떻게 되나 모르겠네.
이미 지금 취한 상태라고 몸을 만들어서 왔다고 주정뱅이 임승수의 깡소주 시사안주.
예.
네, 주정뱅이 임승수 작가 오셨습니다. 어서 오십시오.
내가 온 거 맞아요? <laughs>
<laughs>
뭐야 이거는?
내가 왔어? 맞아?
생각도 못한 드립인데?
야.
아, 내가 여기 있는 건지 모르겠다.
아, 모르겠어요 지금.
또 마시네. 에이, 그 왜 자꾸 과음하셔요?
아니, 힘을 왜 빼요? 나 이제 짜증나 죽겠어. 아까부터 듣는데. 아, 댓글에 휘둘리지 좀 말어. 미치겠어.
그 댓글 때문에 미친 분은 우리 본인이시잖아요.
<laughs> 야,
우리는 괜찮은데.
괜찮아요?
본인한테 약간의 비판적이면 댓글 안 달아주고.
아, 왜 달아 그걸. 달 이유가 없죠.
달 이유가 없습니다.
날 사랑하는 사람만 달아줍니다.
아, 오늘 이제 함께하고 있는 술은 화요.
화요.
몇 도죠?
아니, 뭐 41도죠. 아, 96도 그거 보낸 분은 내 팬 아니에요.
41도. 네.
지난 시간 그 96 때문에 좀 고생이 많으셨어요.
많았어.
예.
아, 뭐 장난 아니더만 그거는. 죽는 줄 알았어요.
맞아, 맞아.
예.
오늘은 좀 제대로 된 방송 나오는 거죠?
오늘은 아주 좋습니다. 아주 좋아요.
지금 기분도 좋고.
기분? 야, 내가 오늘 오면서 내가 최욱 팬을 만났다, 내가.
네.
유부녀라는 것도 꼭 밝혀달라고 하더라.
<laughs> 일단 1차 합격.
<laughs> 그리고 외모가 진짜 미인이시더라고요.
<laughs> 기가 막히네.
거기 진주 귀걸이 6,000원짜리 짜갈 달고 있었는데, 그 혹시 알아요? 페르메르의 진주 귀걸이 여인.
예.
그거 느낌이 났어. 아, 좋았어요. 방송국 곳곳에 최욱의 프락치가 암약하고 있다. 이걸 제가 느끼고 왔습니다.
아, 고맙습니다.
좋습니다. 자, 오늘도 그럼 이제 시사 안주 좀 씹어 드셔야죠.
네, 이제 술은 드셨고 안주를 드셔야 되는데요.
예.
안주가 없어. 부실해요, 왜 이렇게.
아니, 그게 아니라 이 컨셉이 시사가 안주인데. <laughs>
<laughs> 아, 여기 바로 나오네. 옆에 빵이 있는데, 야, 안주 먹어야지.
아, 빵. 네. 또 드시네. 와.
먹어야 살죠. 아이, 깡소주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속이 아파.
네. 아, 속이 좀 아프신데.
예.
자, 그러면은 첫 번째 어떤 안주를 한번 씹어보시겠습니까?
할 건 하셔야지 그래도. <laughs>
오늘은 진짜 천하의 개쌍놈들부터 있네.
그래. 어차피 술이 화요를 먹어야 되네.
아, 화요가 잘 맞네. 아, 확실히 우리나라 욕을 해야 되니까
그래.
내가 살면서 이런 개쌍놈들을 <laughs> 처음 봤어, 내가.
우리나라 술을 먹어야 돼. 아, 누군데?
아니, 애들 코 묻은 돈을 뜯어먹어. 아, 진짜 나쁜 사람들이네, 이거. 사립유치원 얘기 있잖아요.
아,
야, 나도 조금 찾아봤는데, 야, 그 그 뭐지? 그 지원금으로 나온 돈으로 해가지고 지 아파트 관리비 내고 벤츠 차량 유지비 내고 또 무슨 숙박업소도 모텔도 갔나 봐. 그리고 술집에다가 성인용품. 야, 뭐 딜도 샀나?
<laughs> 아니 뭐 자세한 얘기는 할 필요 없으시고.
아니 그 딜도 아니면 변태용 콘돔이야 이거.
네. 네, 자세한 건 얘기하실 필요 없고요. 네.
아, 지금 내가 오늘 이러길 바라는 거 아니에요?
아니, 우리 그런 사람은 아닙니다.
아, 내가 저번 시간에 막 문재인 대통령에 대해서 좀 비판적으로 세우니까 바로 그냥 나에 대해서 막 안 좋은 거시기 하더만.
아니라고 하면서 손은 오케이 하고 있습니다, 저희가.
아니야. 나는 그런 게 아니라.
나 오늘 기분이 좋아.
그렇구나. <laughs>
<laughs> 굉장히 좋아해 기분이.
아니, 사립유치원
네.
<laughs> 사립유치원 얘기가.
얘기하다가.
그러니까 이게 뭔가 봤더니 그 정부가 한 2조 원 정도를 사립유치원에다 돈을 꽂아준대요.
매년.
근데 이게 지원금으로 들어가는데 이게 보조금으로 들어가는 거랑 다른 게 지원금으로 들어가면은 그 돈은 어디다 쓰는지 묻지 않나 봐.
아니, 감사는 해야지.
법적으로도. 감사해요?
네.
나보다 더 잘 알아. <laughs> 아니, 지원금으로 들어가니까 사실 이 돈으로 쓴 게 아니고 저 돈으로 쓴 거다라고 해서 그 주머니 바꿔차기. 돈이 들어와서 희석되면 어느 돈으로 쓴지 알 수가 없잖아요.
예. 그 회계를 원래 이제 그래서 투명하게 해야 되는데.
회계도 개판이고.
네.
그래가지고 이걸 이제 보조금으로 바꾸고 회계도 투명해야 된다. 왜냐 보조금으로 들어가면은 이제 이걸 횡령으로 다 잡을 수가 있거든. 근데 이거 사립 유치원 사람들이 이거 계속 반대를 한 거야, 이거를.
그렇지.
왜냐면은 돈은 받고 싶고 운영은 꼴린 대로 하고 싶으니까. 그러니까 아니, 사립 유치원 대부분이 이렇다고 저도 생각하진 않아요. 지금 욕하는 것은 지금 드러난 이게 너무 심하잖아. 또 환희 유치원인가?
네.
야, 이 사람들은 뭐에 환희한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진짜 개판이더라고 보니까.
<laughs> 네.
천하의 개쌍놈들이라는 게 두 번 하니까 재미없네.
네.
씨.
<laughs> 그때도 욕을 하라고. 이 새끼들 두 번 하니까 안 웃어, 이씨. 하면서 욕을 해.
아, 여기 작가 선생님이 안 웃어요.
<laughs>
내가 계속 보고
아, 왜 엉뚱한 사람들.
아니, 그걸 왜 혼내? 에이, 그거 하지 마.
예.
아, 그건 결례야.
아, 다 웃어야지. 한 명이라도 안 웃으면 나 성질 나려고 그래 지금.
아니, 그건 김정은이지.
아, 김정은이 그렇게 나쁜 사람이 아니에요. <laughs> 이번에 이 사건이 터지면서 그런 얘기가 나왔어요. 막 국공립으로 다 싹 갈아야 되는 거 아니냐. 국가나 이렇게 국공립으로 해서 회계도 투명하게 하고. 그러니까 대부분의 학부모들이 사실 국공립에 보내지 못하니까 사립. 그러니까 물론 아주 돈 많은 분들이야 진짜 돈 비싼데 보내가지고 뭐 영어로 씨부리겠지만 우리 같은 사람들은 국공립 보내는 게 진짜 꿈이라고요,
예,
네,
사실은.
예.
알겠습니다. 자, 요거는 이제 뭐 씹을 만큼 씹었으니까
예.
그래? 아, 천하의 개쌍놈들인데 이거 더 씹어야 되지 않나?
다음 또 씹으러 한번 가볼까요? <laughs> 아니, 이제 충분히 씹은 것 같아.
그래요?
자, 다음 한번 또 씹어보죠.
그래요? 아, 내가 이거 참 마음이 아픈 건데 이거는 한 잔 마시고 갈게.
그래, 아, 마셔야 돼.
근데 왜 안 마시라고 그래? 서운하게?
평소에는 마시라고 그랬잖아요. 근데 지금
그게 아니라 지금 너무 과해.
너무
<laughs> 지금 엉망이야 지금.
<laughs> 엉망이야.
너무 많이 마셨어.
난 분위기 좋다고 생각했는데?
<laughs> 아, 딱 좋아?
분위기 딱 좋아 지금.
아, 그러면 뭐 좀, 아, 안주도 맛있고.
안주도 맛있네.
네.
아, 술 좀 따라봐.
아, 저, 아이고, 김성수가 따릅니다.
아, 이거 봐. 이거 취했어.
아, 술 좀 따라줘요.
김성수. 자, 김성수가 따릅니다. 네.
아니, 진짜 세상에.
자.
하여튼 재미없는 사람들끼리 서로 <laughs> 주고받고 참 좋다.
<laughs> 아, 서로 돕고 살아야지.
아니, 아, 저도 따라드릴게요. 여기, 아니, 정말 이게 사람 얘 주도가 있지.
김성수 씨는 저 안주로 요새 유시민 안주를 씹고 다니시던데. <laughs>
오늘 일부 안 올릴 거 아니죠?
네, 이거 올릴 거야. <laughs> 올릴 거야, 올릴 거야.
안 올리면 나 여기 천막농성 들어가.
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 올려, 올려.
올릴 거죠?
아, 올려.
야, 내가 이렇게 망가져주는데 안 올리면은 나 진짜 할복한다 내가.
아, 올려. 알겠습니다. 네.
예.
자, 그럼 다음 한번 형님 씹어보시죠.
제발 좀 갑시다 이제 다음 거지.
예? 아, 가요? <laughs> 쌍둥이 딸 그거 전교 1등 건 아시죠?
네.
네.
근데 이게 오늘 동아일보, 오늘자 동아일보로 보니까 새벽에 내가 확인했어. 새벽 5시에 일어났는데 내가 이거 준비하려고 새벽 3시에 단독, 동아일보 단독으로 떴더라고요.
음.
쌍둥이 딸 휴대전화에서 시험 문제 관련 메모 나와. 뭔가 시험지가 유출된다는 느낌을 받은 화학 선생인가 그 선생이 처음에 그러니까 오답지를 일부러 냈대요. 그러니까 답안을 일부러 오답을 해서 내고 그게 유출됐을 때 그걸 누가 찍나 이렇게 좀 자기가 이게 감이 있으니까 일부러 오답을 하고
음. 음. 아.
함정수사.
함정, 그러니까 이 학교 선생님이 뭔가 유출되는 느낌이 있으니까 그걸 한 거예요. 그런데 이 쌍둥이 두 명이 그 오답을 정확히 했다는 거예요.
음.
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 이제 수많은 불만이 나오니까 경찰까지 수사가 들어가서 지금 뭐 이제 뭐 휴대폰이나 이런 거 포렌식까지 하는데 보니까 그런 정황들이 나오고
음.
나왔구나.
있는 상황인 거죠.
아, 이거 참 나는
네.
너무 안타까워, 개인. 예, 예.
안타까워.
나도 안타까워.
아, 이 학생들?
예.
그러니까 그냥 이런 사회가 앞으로.
근데 왜 최욱 나보고 술 먹으라고 안 해, 오늘은? <laughs> 내가 자꾸 그냥 먹게 되잖아.
아, 이제 그만 뭐, 아유, 또 드시네, 저. 오늘 많이 드시네, 진짜. 아,
아니.
아, 나보고 나 좀 술 먹으라고 해줘요.
오늘 너무.
아니, 근데 새벽 5시부터 방송 준비했는데 막상 방송 시간엔 또 술 먹어야 되는 현실이 난 이게 더 슬퍼.
예.
이건 좀.
아니, 내가 어제 2부까지 책임져야 되잖아.
<laughs>
아, 내가 뭐 내 어깨에 두 무게 힘들어 지금.
<laughs> 아, 아니, 지금 훌륭해.
훌륭해. 아, 이게 댓글이 어때?
충분해.
나 궁금해.
지금 댓글이
아직까진 괜찮아요.
좋아?
아직까지는 괜찮은데 그만 처먹으라는 의견이.
아직까진 괜찮아요?
<laughs> 네.
아, 나는 삐딱선 타잖아. 아, 우리 PD, 특채 PD님 한 잔 따라주세요.
아, 또 먹어.
아, 나 우리 PD님이 따라주는 거 마셔보고 싶어.
자, 특제 PD가 또 한 잔을 따르고 있습니다.
아, 좋습니다.
네.
이거는 내가 원샷 해야지.
아, 41도 화요.
자, 원샷하고
자, 마지막 하나만 더 씹어보겠습니다.
머리에 털어. 그 숙명여고가 왜 유명한가 봤더니
숭멍이 아니라 숙명. <laughs> 네.
여기가 그 타워팰리스 건너편에 있어. 도곡동에 있고
도곡동에.
예.
그 2018년에 서울대를 17명을 보냈어요.
그러니까
그러니까 전국에서 세 번째로 많이 그러니까 일반고 중에 세 번째로 많이 보냈고 여고 중에 최고로 많이 보냈어.
공부를 잘하는 학교다 이거죠.
근데 솔직히 내가 얘기해줄게. 나 고정수입이 IQ보다 낮아요.
네, 그거 많이 얘기해.
내 서울대 나왔잖아.
네.
서울대 나와도 이지랄이야.
<laughs>
그리고 내가 지금 봐요. MC들한테 조롱당하면서 방송하잖아.
뭘 조롱을 당해요, 우리한테.
초등학교, 중학교 때 내 친구 있어요. 이름 실명 얘기할게. 구대회. 얘 별명이 구대기였어.
구대회 씨. 구대기.
<laughs> 그런데 얘 전교 꼴찌였거든?
예.
얘가 우리 동창 중에 제일 잘 살아요. 중소기업 운영하고, 그리고 나 집도 거시기해.
집이 원래 부자였어요? 아니면 자선가요?
아, 그래?
아, 그리고 모든 걸 그렇게 저 자본으로 판단하지 마세요.
그래, 뭐 마르크스랑.
아, 정영진 씨가 할 얘기는 아닌 것 같은데.
<laughs>
정영진 씨는 돈 중심 아니에요? 서울대 나왔다고 잘 사는 거 아니야? 제발 좀.
형님이 서울대 그나마 나왔으니까 <laughs> 이렇게라도 먹고 살지. 아, 형이 서울대 간판 빼면 뭐 있냐? 서울대 나와야 돼 보니까.
아씨, 얼굴 있잖아, 얼굴!
<laughs> 또 마시네. 와, 큰일 났네.
근데
예.
큰일 났어. 컨트롤이 안 돼.
제가 좀 해주고 싶은 얘기가 있어요.
그러니까.
나 진짜 하고 싶은 얘기. 내가 우리 애를 키우는 입장에서 하고 싶은 얘기가 있어서 그래.
애 좀 그만 키워라. <laughs> 몇 번을 키우냐.
예?
그러니까 빨리 책 얘기하고 빨리 팔고 가라 좀.
아이, 나 하나 더 있어.
안 돼, 안 돼.
소년범 얘기 해야 돼.
이거까지 우리가 못 들어줍니다.
아니, 지금 형 시간이 없어.
시간이 없어?
왜냐하면 지금 오늘 김성수 우리가 또 분쇄해야 돼요.
예. 아, 근데, 아니, 김성수 평론가님 얘기 나와서 내가 할 말이 하나 있어.
네.
뭐냐면, 댓글에서 맨날 나오는 얘기 있어.
아, 또 했어.
김성수 평론가 등장할 때 인트로 음악 뭐냐고.
<laughs> 뭐예요?
<laughs> 이거 뭔지 알려주실 수 있어요? 아니, 나한테 메일까지 왔어. <laughs> 아, 이거 좀 알려주세요.
아, 모른대. 몰라. 저희가 올려놓겠다 그래.
몰라? 아, 몰라가지고 얘기 안 하는 거예요?
예.
몰라서.
몰라서 얘기 안 하는 거구나.
알겠습니다.
자, 그럼 노래 좀 들까요, 우리?
네.
예.
자, 오늘 뭐 환희
아, 나 얘기 좀 더 하자.
유치원 얘기했으니까 정수라의 환희 <laughs> 들으면서 네, 얼른 마무리 짓겠습니다. 아, 저 사이버전으로 들을까요? 사이버전의 환희 들으면서.
아이, 나 얘기 좀 더 하자.
자, 서울대 출신 임승수 작가는 여기서 고맙습니다.
최욱 나 싫어하지?
자, 잘 가세요.
아니었어요?
환희.